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생 김태용입니다. 다들 처음이라 엄청 <laughs> 조심스럽게 하고 있어요.
출발!
아, 네.
왜요?
뭐 세게 달리면 안 된다고.
아.
너무 떨려. 오, 왜 이래. 헐, 너무 좋아.
여기는 서원힐스.
아, 뭔가 떨린다. 고객님 즐거우십니까?
네.
네.
재밌어요. 손 시려운 줄 알았는데.
내리막 구간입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십시오.
네.
이런 거 한번 보면 그 천사 모양 그거 하는 거 하고 싶죠?
네?
아, <laughs> 천사 모양 이렇게 하는 거.
뭐라고요? 제일 재밌다, 교육 중에. 카트 교육.
카트 교육 제일 재밌어.
제일 기대하긴 했어요.
<laughs>
시작. 네. 자, 지금 그 정도 멘트하면 저 멀리 계신 고객님들이나 해볼게요. 시작. 자, 그림 200말 쪽에 있다. 그런 걸 표시해 주시고요. 어디?
어디?
아, 저기.
안 보여. 스톡이 또.
때문에 항상 피니치 거리. 지금도 그린 뭐 이렇게 주시면 몰라도 앞에 네, 그런 식으로 멘트 해주시면 되세요.
내
그림을 그리시면 안 됩니다.
의식하게 돼요.
저쪽 뒤쪽이 목소리 작았던 것 같은데 목소리 작은 분 두 분만 뽑아서 한 10번 외치게 할 거예요. 쭉 가면 해저드 앞에서 오비말뚝이 끝나요. 여길래는 여기 오비말뚝이 없었어요. 왜냐면 대부분 여기 넘어가지 않고 대부분 뭐 해저드에 빠지시던지 좌측 오비가 나기 때문에. 자, 6번 홀 멘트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림 직접 보시라는 건 시작.
Good shot!
Good shot도 기억이 안 나고서 옆에다 알려주는 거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오늘은 기체조 시험이 있는 날인데요. 아이언 클럽 하나씩 들어주시겠습니까? 저도 하나 들리겠습니다. 고객님의 즐거운 라운드를 위해 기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의 즐거운 라운드를 위해 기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언 클럽 하나씩 들어주시겠습니까? 저도 하나 들리겠습니다. 스코어를 기원하며 기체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골프 자세 잡는 거랑 골프 한번 연습해보러 연습장에 가고 있어요. 갈까요? 저곳이 서원힐스 연습장이에요.
오! 오!
맞아요?
어, 느낌 어땠어? 네, 많이 모아서 가운데 딱 맞춰서.
Good shot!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진짜요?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 일주 전에 벌써 다 알았지.
어떻게? 나 말도 안 했는데? 헐, 일단 감사합니다. 아, 회사 사람들한테 괜히 생일인 거 말하면 약간 뭔가 추잡스럽다고.
아니.
나 이거 완전 회사 유튜브에다 올려야지. 헐. 보여줘도 돼?
어.
나 <laughs> 알록달록하게 쓴. 언니 진짜 완전 빼곡하게. <laughs> 아, 진짜 대박. 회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되나요? 어우, 달다.